2025년 7월 한국 정부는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마스가 프로젝트를 제안했어요. 이 프로젝트의 이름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정치 구호 마가와 조선업을 결합한 것으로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이런 이름은 한미가 서로의 전략적 필요를 맞교환하는 구도를 분명히 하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마스가 프로젝트의 내용은 다음과 같아요. 첫째, 한국 회사들이 미국의 배 공장을 샀거나 새로 지어요. 둘째, 한국과 미국이 함께 힘을 모아 배를 만들어요. 셋째, 한국에서 배의 부품을 만들어 보내면 미국에서 조립해서 완성하는 블록 모듈이라는 방법을 사용해요. 넷째, 배 만드는 기술을 서로 알려주고 사람들을 가르쳐서 미국에서도 배 전문가가 많이 나오게 만들어요. 이런 마스가 프로젝트는 한미 관세 협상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2016년은 한국 조선업 역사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어요. 2007년에는 배를 만드는 일의 양이 3210만 톤이었는데 2016년에는 224만 톤으로 줄어들었죠. 하지만 2021년부터 한국 조선업은 빠르게 회복하기 시작했어요. 2024년에는 중국보다 더 많은 배를 수주하면서 세계 1위를 차지했죠. 마스가 프로젝트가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한국 조선업이 아주 힘든 시기를 겪고 다시 살아난 역사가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 그 힘든 시기가 없었다면 한국이 가진 뛰어난 기술이나 큰 투자가 미국을 설득하는 데 힘을 얻기 어려웠을 거예요. 미국의 조선업은 현재 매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어요. 예전에는 세계에서 가장 강한 조선업을 자랑했지만 지금은 미국 배가 세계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0.1%밖에 되지 않아요. 게다가 대형 배를 만들 수 있는 조선소도 6곳밖에 남지 않았죠. 마스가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추진되면 한국 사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가장 큰 효과는 조선업 분야에서 많은 일자리가 생기는 것이죠. 지금도 조선업 현장에서는 용접공, 도장공 같은 숙련된 기술 인력이 부족한 상황인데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화되면 조선업과 관련된 생태계 전체가 활기를 띠게 될 거예요. 또한 이 프로젝트는 한국의 수출을 늘리고 외화를 벌어들이는 데에도 크게 기여할 거예요. 한국의 기술과 미국의 자본이 만나는 방식은 한국과 미국이 협력하는 산업관계를 만들고 한국 경제가 안정적으로 성장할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이에요.